여호수아 십칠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택하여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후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시겠다고 하셨고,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싸움에 나갈 만한 자만 육십만 명이 넘게 하나님께서 그 많게 하셨고요. 그들을 이제 애굽에서 구원해 내셔서 광야를 통과하고 약속의 땅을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시는데, 오늘 본문은 어떤 그 기준으로 그 땅을 그 지파별로 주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힌트들을 제공해 주어요. 우리의 삶에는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 기업으로 주신 것들을 우리가 잘 깨달아 알게 되면 왜 그 기업을 나에게 주셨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과 내가 이게 비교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기업을 찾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이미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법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기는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용사였대요. 그러니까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열두 지파 중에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이 많거나 또 전쟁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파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대부분 군인 가족의 군인이 많이 나오고요. 예술가 가족의 예술가가 많이 나오고요. 스포츠 가문의 스포츠 선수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처럼 싸움에 잘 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파가 분명히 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실 때 그것을 고려해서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면 그것을 해낼 수 있는 이미 달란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용사로서의 그 싸움을 잘하고 담대한 마음이 있고 그래서 그곳을 차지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이스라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미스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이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아서 사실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유명해지고 이런 것들도 다 이게 그 뭐냐면 딸들만 낳아서 기업을 받느냐 못 받느냐 막 이런 것 가지고 사실은 논쟁도 있었잖아요. 그러나 그곳을 이 딸들도 기업을 받았고요. 그리고 딸들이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억합니다. 딸이 네 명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다섯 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 이름을 기록해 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들만 낳았다고 해서 어, 역사의 책에 이렇게 에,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할 수 있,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좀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것이라든지 가지고 태어난 어떤 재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서 더 하나님이 귀하게 쓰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즉 어, 므낫세는 그 용사였기 때문에 분배받은 땅이 있고, 그 다음에 슬로브핫은 딸들만 있었기 때문에 그가 더 유명해지는, 그게 상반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은혜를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어서 얻기도 하고 내가 없어서 더 귀하게 되기도 하고, 이렇게 쓰시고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의 아버지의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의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그래서 그곳을 이제 기업으로 받았어요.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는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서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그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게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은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은 아셀에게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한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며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셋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에 칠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는 아주 중요한 것을 또 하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것은 경계가 있어요. 경계. 그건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내가 받은 이 경계 안에 있는 내게 받은, 내가 받은 기업 중에 싸워서 점령해서 정말 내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곳은 넘어가면 안 돼 라고 하는 경계가 있고요. 내가 받은 그 경계 안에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할 게 있다고요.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는데 우리들이 이제 그 살면서는 경계 밖에 있는 것은 부러워할 수 있고요. 내 안에 있는 것들은 해결하지 못하고 고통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그 강성해서 그들을 막 쫓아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분배받은 땅인데 그걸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지파가 얻은 것을 부러워할 수 있고 그것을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다고요. 근데 이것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경계를 딱 정해서 이 경계 밖은 다른 지파의 땅이야. 넘보지 마. 그리고 너에게 준 땅은 너희들이 네 임의대로 할 수 있도록 그곳을 다 점령해 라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계를 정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주신 기업 중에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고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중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싸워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할 그 보배와 같은 것들이 지금 있다고요. 우리의 삶에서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것을 싸워서 이겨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 십사 절로부터 보면은요, 더 분명하게 다시 한번 강조가 돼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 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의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 좁다고 요구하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한다. 그래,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다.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경계를 넘어가서 다른 지파의 것을 내 것으로 삼을 수는 없어요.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경계를 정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업은 내가 차지해야 돼요. 어, 이 요셉 지파에 속한, 요셉은 므낫세, 에브라임 두 지파잖아요. 이 요셉에게 속한 이 두 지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싸워서, 이스라엘 전체가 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요, 그 지파가 가서 싸워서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들에게 기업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의 지파는 어떻게 생각했느냐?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좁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좁은 것이 아니라 그 골짜기까지 쭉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땅이 다 그들의 땅인데 그러면 결코 좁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땅에 가려고 하니까 철병거 있는 사람이 있고 올라가지 못하고 어, 자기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땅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 좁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여호수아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땅을 다 너에게 주었다. 그 철병거가 있다고 무서워하지 말라. 지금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을 할 때 그 연합군들이 와서 다 공격할 때도 하나님이 앞서가서 싸워서 승리케 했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서 그 사람들과 싸워서 내가 네게 준 땅의 기업을 싸워서 차지해서 그 땅을 약속의 땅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누려라. 그럼 내가 너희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는 동안에도 앞서가 싸우고 그 땅에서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복의 복을 주시겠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들이 누리도록 하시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약속의 땅은 그냥 하나님이 그 선만 그어가지고 야 너는 이 땅 가져라, 너는 이 땅 가져라 그렇게 하신 게 아니고 각 지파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를 하나님이 다 아시고 그 지파에 맞는 땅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땅의 특징은 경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경계가 있는데 그건 넘어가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경계 안에서는 그 내 땅으로 하나님이 주셨는데 내 땅이 아닌 것 같은 그 땅. 그래서 여기에 지금 다른 족속이 살고 있는 그 땅, 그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내 땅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경계 밖에 있는 것을 부러워하거나 탐내지 아니하고 경계 안에 있는 땅을 내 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힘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차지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업 안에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풍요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 이 모든 것들이 그 안에 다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경계를 정해서 나에게 주신 기업을 깨달아 알고 그 기업을 이루게 하실 그 하나님, 그리고 이룰 힘을 이미 주신 그 하나님을 믿고 복된 하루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나의 기업으로, 진짜 나의 기업으로 만들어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기업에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체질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사명까지도 다 담고 있는 기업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영역에 영역이 그와 같은 의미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경계를 넘어 욕심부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나에게 주신 기업을 완전히 정복하여서 하나님이 그 땅에서 주시고자 하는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게 도와주시고 그곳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